서울 서부지법 폭력 사태 여파는 정치권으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야는 한 목소리로 폭력 행위를 규탄하면서도 사태 원인을 두고는 온도차를 보였습니다. 국회 법사위와 행안위에선 관련 현안 질의가 진행 중입니다. 김유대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울 서부지법 폭력 사태에 국민의힘은 어떤 명분으로도 폭력은 정당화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구속영장 발부 사유입니다.
윤 대통령 수사 관련 사법 절차에 대한 국민 분노는 이해하지만 폭력적 방식으론 혼란만 가중될 거라고 호소했습니다.
헌정사상 유례없는 결정을 할 때는 라는 의도요. 국민들을 무차별 줄을 서기 위해 안간힘을 쓰는 수사기관들,
동시에 민주당과 일부 언론이 시민들이 분노한 원인은 살피지 않고 마녀 사냥에 나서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법안들부터 먼저 처리해야. 반대하는 목소리에 싹을 자르려는 의도이자 국정 혼란을 조장하고 갈등을 키워 이를 정치적인 동력으로 삼으려는 의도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법원 폭력 사태 배후 세력과 선동 세력에 대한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결과가 불확실성을
이번 사태는 사법부에 대한 폭동이자 국가 시스템 전면 부정이라면서 폭동 가담자뿐 아니라 폭력을 교사 선동한 자들까지 발본 쇄권해야 한다고 날을 세웠습니다.
둘째, 헌법상 심지어 백골단을
국민의힘을 향해서도 사법부의 판단을 계속 부정하고 불법으로 몰아가 지지자들을 선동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번 폭동 사태에 대해 입장을 명확히 밝혀야 합니다. 어정쩡한 양비론이 아니라 그간 보인 잘못된 행태에 대해 국민께 사과하고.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선 법무부와 법원행정처 관계자들이 출석한 가운데 서부지법 폭력사태 긴급 현안 질의가 열렸습니다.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제2의 내란. 정부에 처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천대엽 법원행정처장은 오늘 오전 대법관 회의 내용을 전하며 이번 사태가 법치주의에 대한 전면 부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오후에는 국회 행정안전위원회에서 경찰을 상대로 서부지법 폭력사태 상황에 대한 현안 질의가 열릴 예정입니다. KBS 뉴스 김유대입니다.